육 인조 재편 이즈나, 포텐 터진 비주얼 필름. 그룹 이즈나, 이즈나가 다채로운 무결점 비주얼로 글로벌 팬심을 녹였다. 이즈나는 지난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두 번째 미니 앨범 Not Just Pretty의 비주얼 필름을 순차적으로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이즈나가 Z세대의 감성을 저격하는 다양한 분위기를 발산해 이목을 사로잡았다. 이즈나는 앞서 콘셉트 포토를 통해 선보인 와일드하고 강한 비주얼부터 스포티룩으로 완성한 시크한 매력, 자유분방하고 힙한 느낌의 스타일링까지 과감하고 폭넓은 변신을 시도했다. 특히 카메라를 응시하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눈빛과 앨범 콘셉트를 완벽하게 소화한 포토제닉한 포즈가 영상 속 감각적인 비트와 어우러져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즈나는 핫하면서도 쿨한 무드를 동시에 발산하며 곧 다가올 컴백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 두 번째 미니앨범 Not Just Pretty는 트렌디하고 감각적인 Z세대의 다양한 감성을 표현한 앨범으로 타이틀곡 맘마미아, 맘마미아는 world class 프로듀서 테디가 프로듀싱을 맡았다. 테디는 이즈나의 데뷔 앨범 N, A, 디지털 싱글 사인, 싱글 앨범 비프에 이어 이번에도 프로듀싱에 참여해 이즈나에게 딱 맞는 음악적 색깔을 완성할 예정이다. 이즈나는 콘셉트 포토와 tracklist, 멤버별 비주얼 필름을 공개한 데 이어 지난 십구 일에는 퍼렐 윌리엄스가 설립한 비비씨 아이스크림과의 협업으로 선보인 한정판 스페셜 앨범 예약 판매를 시작했다. 이즈나는 다채로우면서도 트렌디한 시도를 통해 컴백까지 글로벌 팬들의 관심을 더욱 고조시킬 예정이다. 한편 글로벌 슈퍼 루키 이즈나의 두 번째 미니앨범 Not Just Pretty는 오는 삼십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